네, 제가 백악관에 초청을 받았습니다. 백악관 초청 받아가지고요, 이미 서류 다 보냈습니다. 이력, 신분, 심지어 몸무게와 키까지 보냈, 키. 제가 구속 사유도 안 되지만 체포나 구속된다면은 역시 미국 못 가겠죠? 그 미국에서 묻겠죠? 왜 전한길 안 오지? 구속은 원래 두 가지 사유거든요. 증거인멸 우려와 도주 우려. 아니, 제가 미국에 있다가 조사받으러 왔잖아요. 도망간 게 아니라 오히려 조사받으러 왔으니까 도주 우려가 없어. 오늘 방송처럼 제가 고발당한 모든 것이 전한뉴스에 지금도 공개가 돼 있어. 고발돼 있다. 구속돼 있다. 야, 이유가 뭐지? 이 사람 범죄 저질렀나? 이재명 싫은 소리 했으니까 고발당했다. 이거는 정치 보복이잖아요.
자유민주주의 만세! 사랑합니다.
미리 안내드릴까요? 네, 제가 백악관에 초청을 받았습니다. 백악관에 초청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함부로 전한길이 건드리면은 뭐 미국이 뭐 꼭 도와준다 그런 뜻이 아니라 제 혼자 힘으로도 출석하더라도 분명히 무죄가 되고 당연히 뭐 구속이나 이런 구속 사유가 안 돼요. 왜냐하면 구속은 원래 두 가지 사유거든요. 증거인멸 우려와 도주 우려. 아니, 제가 미국에 있다가 조사받으러 왔잖아요. 도망간 게 아니라 오히려 조사받으러 왔으니까 도주 우려가 없어. 앞으로도 제가 도망 안 갈 거니까. 두 번째는 증거인멸 우려가 없는 이유가 오늘 방송처럼 제가 고발당한 모든 것이 전한뉴스에 지금도 공개가 돼 있어. 따라서 저에 대해서는 뭐 휴대폰이든 우리 집이든 압수수색할 필요도 없어. 왜? 고발 건데기가 이미 영상에 다 나와가 있으니까. 두 번째, 도주 우려가 없기 때문에 저는 절대 구속 사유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금방 너무 빨리 오픈했나? 하여튼 미국 백악관 초청받아가지고요, 이미 서류 다 보냈습니다. 그게 여러 가지 서류를 달라 하거든요. 왜냐하면 개인의 어떤 그 이력, 그리고 신분, 그리고 몸무게까지, 심지어 몸무게와 키까지 보내, 키. 저 이유는 알 수 없는데 하여튼 백악관에 갈 때는 그런가 봐요. 그리고 뭐 어쨌든 사진도 있잖아요. 측면 사진 뭐 이런 거 다 제출하라 하더라고요. 여하튼 아마 이거는 첫 공개합니다. 전한길 뉴스에서. 네, 그래서 제가 뭐 백악관하고 저에 대해서 뭐 혹시라도 뭐 경찰이 제가 구속 사유도 안 되지만 체포나 구속된다면은 역시 미국 못 가겠죠? 그 미국에서 묻겠죠? 왜 전한길 안 오지? 그렇지 않습니까? 고발돼 있다. 구속돼 있다. 야, 이유가 뭐지? 이 사람 범죄 저질렀나? 아니, 내가 뭐 이재명 싫은 소리 했으니까 제가 고발당했다. 이거는 정치 보복이잖아요.